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1일 프라임뉴스입니다. 지난해 말 63년 만에 고국과 부인의 품으로 돌아온 한국전 참전용사 소식 보도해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 이들 부부를 위한 행사가 한인타운에서 열렸습니다. 63년의 순애보는 할머니가 되었지만 이들의 이야기는 요즘 젊은이들에게 큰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인타운 다울정 앞에 앉아있는 고령의 할머니. 한국전에 참전한 남편을 기다린 지 63년 만에 지난달에 그의 유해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 순애보적인 기다림과 사랑에 화합하듯 오늘 한인사회는 이 부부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My husband was very considerate in people. Didn't make him difference what nationality was. He was just that type of man. And I appreciate him.
부인의 뒤에는 남편의 유해 앞에서 오열하던 부인의 고통과 남편 조셉 겐트 중사의 젊었을 당시 사진 등이 보입니다. 이 가운데 한국전 초기였던 1950년 12월 부인에게 100달러와 함께 다른 이에게 다시 시집가라고 적어 전해준 유서 같은 카드에는 마음 한켠이 짠해집니다. 오늘 자리에 참석한 인사들은 이 부부의 애잔함을 다시 떠올리며 클라라 여사에게 감사패와 후원금 등 의미가 담긴 선물을 전했습니다.
I felt compelled to meet Mrs. Gant and to hear her story firsthand.
희생과 헌신 그리고 그를 향한 클라라 켄터 여사님의 사랑을 우리 한인 커뮤니티는 잊지 않고 평생을 기억하겠습니다.
마지막 크리스마스 카드 이후 북한군 포로 수용소에 있다 숨을 거둔 조셉 중사는 부인의 품이 닿은 잉글우드에 안장됐습니다.
All of us American people, and we live and love one another. That's my dream.
모처럼 LA 한인타운의 훈훈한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63년을 기다려온 남편. 과연 이 메시지가 지금의 젊은 세대들에게 주는 의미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LA18 홍재식입니다.